선생님 안녕하세요.
예, 안녕하세요. 강화도령 수연당입니다.
선생님, 선생님은 만약 신을 안 받았다면 어떻게 살고 계실 것 같나요?
신 안 받았다. 뭐 예전에 하던 거 그냥 계속 하고 있었겠죠?
그 다시 태어났는데 신을 받아야 한다고 한다면 또 받으실 건가요?
음. 네, 신을 받을 거예요. 만약에 다시 태어난다면 지금보다 더 빨리 받을 것 같아.
이유는 뭔가요?
그러니까는 내가 이제는 좀 늦게 받은 편이잖아요. 그러니까 삼십 대 후반에 받았는데 처음으로 나한테 신 받아달라는 얘기를 내가 스물한 살 때 들었거든. 근데 그때 무시 안 하고 차라리 다시 돌아간다면은 그때 신을 받았을 것 같아. 내가 우리 아버지를 쫓아가서 <laughs> 지금은 어딘지 알잖아.
어디 계신 줄 알고.
그러니까 다시 돌아가서 이 기억을 갖고 돌아간다면, 스물한 살로 돌아간다면 아버지 집 쫓아가서 아버지가 원래 내 신아버지인데 내가 이렇게 미래에서 왔다. <laughs> 그럴 것 같아. 어. 그리고 지금 오는 제자들도 내가 얘기를 해. 어차피 신을 받을 거면은 일찍 받는 게 낫다. 어차피 받을 거면 굳이 나이 버티고 버티고 버티어서 받는 거보다 차라리 일찍 받아서 일찍 공부하고 일찍 저기 하는 게 훨씬 낫다. 늙어서 하면은 힘들다. 뭐 그렇게 얘기를 하거든. 그러니까는 그런 부분에서도 충분히, 그러니까 만약에 내가 돌아간다면 그렇게 할 것 같아. 신은 받을 것 같아.
그래도 다 때가 있는 거 아닐까요?
때가 있어도, 그러니까 나도 내가 그때가 돼서 그때 받았겠지. 근데 아까도 얘기했죠. 내가 지금 이 마인드로 똑같은 생각을 갖고 이 기억을 갖고 간다면은 그렇게 되는 거지. 만약에 기억이 없는 상태로 간다면 또 그때 되면 신을 안 받겠지.
그럼 현생의 삶은 만족하시나요?
지금? 아니. 욕심도 있고 뭐 이것저것 있는데 내가 너무 나태해지고 막 그러다 보니까 지금 현실 생각에 만족 못해. 솔직하게. 어느 사람이든지 다 똑같이 아무리 내가 돈이 많고 아무리 뭐 권력이 있고 뭐가 있어도 자기 자신에 만족한 사람은 없을걸? 근데 신을 받은 건 후회는 안 해.
그럼 마지막으로 이제 앞으로는 어떤 삶을 이어나가고 싶으신지.
음. 열심히, 잘, 행복하게. 열심히 살아야지 뭐. 편하게 죽을 때까지는 그냥 무탈하게 나는 가늘고 길게 살고 싶어요. 욕심 없습니다. 젊었을 땐 짧고 굵게 살라고 그랬어요. 근데 나이가 좀 드니까 가늘고 길게 살고 싶은 생각이 들었어요.
미련이 많으시네요.
<laughs>
<laughs> 네, 선생님께서도 이번 생도 다음 생도 늘 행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.
그래요.
네.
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<laughs>